얼굴 거의 안 보이는데 얼굴 대박이라고 하네. 와, 진짜 진짜 춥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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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진짜 머리 안 다듬었어요. 머리 그대로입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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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我爱你，我爱你们，你是漂亮。哈哈哈哈哈哈！ 귀엽고 짠하고 민혁고 밥 먹었어요. 오늘은 비교적 먼 곳에서 촬영하고 아침부터 지금 사실 엄청 그 녹초 자체가 되어 있는 상태랄까. 오늘 하늘 본 사람. 민혁의 생일에 한국에 갑니다. 추우니까 뭘 입어야 하나요? 패딩 입어야 합니다. 두꺼운 거요. 사진 잘 찍지. 이거 그냥 이거 핸드폰 바꾸고 확대해도 그냥 잘 나오던데. 오늘 진짜 아까 오전부터 촬영하는데 진짜 오늘 옷이 의상이 좀 춥긴 했는데 막 벌벌벌벌벌벌 우두두두두두 막 이러던데.
아니, 핸드폰 이번에 바꾼 거야. 이거 저번에 바꿨는데. 와, 진짜 춥던데 오늘. 아, 오늘 의상이 좀 추웠어가지고. 와, 진짜 막 덜덜덜덜덜덜덜 이러던데. 에어컨 틀었다고? 말도 안 되는데. 서울도 패딩 필수? 완전 필수. 완필. 패딩 덥다고요? 와, 진짜 좋겠다. 진짜 좋겠다. 아니, 낮에는 조금 따뜻하긴 하던데. 낮에는 조금 따뜻한데 오전이랑 그 다음에 저기 해 지고 나서는 진짜 춥더라고. 경량 패딩이나 두꺼운 패딩 중간 거 입어야 돼. 감기에 걸려 약을 먹었더니 근무 중에 너무 졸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이 너무 안 좋으면 그래도 퇴근하고 오늘 컨디션 아껴서 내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寒いですか?はい. 영하 7도? 예방접종은 안 하긴 했는데. 맞아, 사실 패딩도 패딩인데 여러 겹 껴입는 게 진짜 따뜻하긴 한데. 독감 조심하자. 다들 독감 조심합시다. 저녁 뭐 먹을 거야? 이미 먹었음 둥. 오늘 스케줄 스포 아까 했는데 그 지방 갔다 왔다. 맞아. 몸이 굳은 느낌.
When we will see your work today? Maybe next week or maybe next week or after 2 weeks. 근데 확실하지 않아요. 맞아, 스트레칭 자주 해야 돼요. 이런 날에 담도 자주 걸리고 추우면. Thanks, you're welcome. 가장 많이 생각하는 거 있어요. 가장 많이 생각하는 거? 이번 겨울 어떻게 버티지? 복실복실. 아침에는 진짜 많이 복실복실했는데 머리가 다 풀렸어. Your English is pretty good. Really? Thank you. 벌써 15회 다음 주 방영이야. 와우. 이번에 뭔가 되게 개인적으로는 저번보다 더 재미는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It's 니혼 크루. 아, 이마와 와칸나이 데스. 오빠 몇 킬로야? 나 이민혁 다이어트 하게. 그게 무슨 말이지? 이민혁 다이어트가 무슨 말이에요? 야, 나 예고편에 내가 나오길래 예고편이 막 나는 계속 나오는 줄 알았는데 내 거 하나 나왔더라고. 나랑 그 광수 형이. 내 몸무게 따라잡기? 지금 근데 좀 빠져서 한 68kg 되지 않을까? 안 돼! 안 돼! 안 돼! 작곡하고 싶잖아. 시작했어. 작곡은 생각이 없는데? 몸무게 왔다 갔다 합니다.
아, 작사. 작사 저번에 좀 해보고, 그리고 생각이 나면 이제 메모장 켜서 하는 중이고, 이제 그런 거 이제 도움이 될까 기타도 좀 하고, 운동은 요즘 지금 한 2주째 못했고, 기타 치는 거는 재밌고, 그냥 뭐 barre chord나 뭐 major seven, minor seven, 뭐 seven, sus four 이런 거는 칠 줄 아는데 막 어그 어쩌고 뭐 11 막 이런 것까지는 다 폼을 아직 몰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레슨을 좀 받아보려고 알아보긴 봤는데 이제 좀 얘기 중. 코트는 이미 입을 수 없는 날씨 같은 느낌이랄까? 기타 연주는 언젠가 보여줄 수 있습니까? 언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뭐 한두 달 친다고 갑자기 기타리스트가 되는 건 아니니까. 진짜 바로 패딩 가야 돼요. 아, 근데 의상은 기세라고 했어. 코트 가보자고. 그치만 코트는 못 입을 것 같다. 아, 창균이 쌤 물어봤는데 저 좀 더 어차피 난 초보인데 진짜 잘하는 선생님한테 배울 필요 있나. 좀 이제 진짜 초보에서 벗어날 때나 뭐 진짜 막 잘하는 선생님보다 그냥 그런 느낌. 맞아, 가까운 쌤 최고야 초보는. 패셔니스타는 겨울은 춥게 여름은 덥게 입으래. 면 그냥 패셔니스타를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을이 없다. 눈 오면 첫눈 챌린지 해주세요. 넵. 작년 생일 이렇게까지 춥지 않았던 것 같은데 진짜 춥다. 지금 차 아닌데도 손이 시려요. 히터 틀었는데. 엉뜨도 3단인데. 그러니까 원래 내 생일 때쯤 추워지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추웠나 싶긴 하네. 한 가을 지금 체감 일주일 정도인 것 같아. 진짜 사라졌어 가을.
아니, 옷이 이게 파인 게 아니라 원래 여긴데 지금 이게 벨트가 나를 이렇게 만든. 그리고 오늘 이게 의상이 아니라 원래 의상이었어서 의상이 추웠어가지고 지구가 아파. 그러니까 아직 피곤해 보여. 사실 엄청 피곤한 상태예요. 지금 올해 아침부터 오래 찍어가지고 몸이 지금 뭐 얼었다가 이제 막 녹이는 중이라서. 야외 스케일이었어. 차에서 자는 거 무서운 건 아니고 그냥 잠이 안 와요. 차에서. 예쁜 보조개 보여줘. 거의 없는데? 평생 여름 대 평생 겨울? 내가 어제 오늘 느끼고 원래 나는 평생 겨울 고르고 싶었는데 평생 여름으로 바꾸겠습니다. 띵동. 기미 아니 기 사무이노가나 사무이. 생일 축하해요. 아, 붕어빵. 오늘 붕어빵 말고 호떡, 팥 호떡 먹었는데 붕어빵 맛이 나서 붕어빵 먹은 걸로 하겠습니다. 팥 호떡이 있더라고. 팥, 슈 둘 중에 뭐 좋아해? 슈를 안 좋아합니다. 차에 근데 이거 조명을 다 킨 건데 뭐 옛날 팥 호떡인가 있던데. 슈붕 먹을 바에 델리만주 먹습니다. 정희님 정답.
옛날에 나 고등학교? 뭐 중학교 이럴 때 지하철역에 델리만주 하나씩 꼭 있었는데. 못 먹어도고? 못 먹어도고 아니, 안 촬영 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 못 먹어도고 여론이 안 좋은 거 아니었어? 그래서 그만둔 걸로 아는데. 다시 또 없으니까 그런 건가? 그냥 어제 여론도 그렇고 어차피 활동이랑 겹쳐가지고 이제 다들 이랬다 저랬다 해. 아마 없지 않을까 이제 당분간. 아니 재밌게 해주라는 이거 좀 어려운 문제라서 패스해야 될 것 같은데. 재밌게 해주라는 거였지 그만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재밌게 해주려고 한 건데 재미가 없으니까 그게 문제죠. 하여튼 아직은 계획이 없습니다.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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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여유있게 통화하고 싶은데 야근이 확정이야. 아, 야근, 힘들겠어요. 세상에서 나만 일하는 느낌 나고. 힘내세요. 화이팅. 드라마는 안 봅니다. 한국 몇 도예요? 한국 몇 도쯤이지? 한 영하 영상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아닌가? 아, 기현이 소란 챌린지 당연히 봤죠. 다 잘하셨지만 진짜 개인적으로는 기현이 버전이 제일 좋던데. 아, 밤에 기준 1, 2도라고 합니다. 전망직조 아리 동저 빙글빙글 돌아가는 장우의 하루. 애니메이션 최근에 본 게 없어요. 그 극장판도 안 봐가지고. 다.
기현이 피아노 치는 라이브 하던데 같이 기타 치는 거 보여주라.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가 좀 걸리지 않을까요? 기현이는 코드 보고 바로 치는데 저는 그게 안 되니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있어서 좀 눈을 좀 비비겠습니다. 똥딱 똥딱. 나도 나중에 언젠가 모넥 밴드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 그래서 모넥 밴드, 몬밴 막 뭐 이제 약간 일렉트로닉도 섞어서 하면 좋지 않을까. 영원이도 하고 기현이도 하고 주원이도 하고. 주원이도 드럼 잘 치잖아요. 큰오빠는 바이올린 켜자. 우와, 뭐 할 줄 모르던데요. 형원이는 뭐 저거 해야 되나? 저거? 저 아니 저 뭐야? 저 DJ 하는 것처럼. 맞아. H1은 그냥 분위기 띄워. 기타 말고 배우고 싶은 악기 또 있어. 기타도 이제 시작해가지고 아직은 밖에 바람 소리 맞는 것 같은데. H1 분위기 띄워. 이전 MZ샷을 쇼 누현에게 찍어주네요. 쇼 누현은 도대체 누굴까요? 일렉기타 배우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저는 통기타가 관심 없어요. 일렉기타가 꽝 하는 그게 좀 이런 게 좋아요.
파워코드 못 치잖아요. 파워코드 속 하고 막 이렇게 솔로 윙 이런 느낌 좋아요. 그 갑자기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일본 드라마 같은 거 간주가 딱 나오는 그런 느낌. 역시 뭘 좀 아는구나. 그래서 기타도 텔레캐스터 샀습니다. 기타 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텔레 한번 보니까 그냥 빠져가지고 텔레캐스터 샀는데 그 비싼 거 쓰네. <laughs> 아니 텔레캐스터도 10만원짜리도 있는데요. 텔레캐스터 쓰는데 요즘에 또 스트랫이 예뻐서 <laughs> 기타는 못 치는데 스트랫만 맨날 보고 있어요. 근데 뭐 사진 안 해보고 잘해지면 사야지. 지금은 내 것도 제대로 그 악기도 제대로 소리 못 내는데. 다 장비부터긴 하죠. 나도 뭐 페달 이런 건 당연히 아직 아무것도 없고 그냥 그거만 있어요. 저 미니 앰프 THR인가? 저거 야마하 THR2 THR 맞나? 그거 쓰고 있어. 맞아. 오빠 돈 그만 쓰라고 한마디 해줘. 나도 방금 기타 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하면. 피크 써? 피크 당연히 쓰죠. 피크 입에 물고 셀카 플리즈. 아, 진짜 너무 그냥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너무 아닌 것 같아. 너무 그 실력 대비 보잘것없는 그런 느낌. 아, 저 가는 길에 좀 자야 될 것 같아. 눈이 감겨서. 손명을 이걸로 이렇게 하면서 피크 물고 그건 안 될 것 같아. 허세 있는 민혁 호감입니다. 아, 아닙니다. 가볼게요. 나중에 기타로 언젠가 만날 수 있네요. 빨리 배울게요. 그래도 11월 안에는 레슨 시작해야지. 보이보이. 하루 잘 보내, 잘 마무리해.